안녕하세요. 멤버십 홍보 하나만 잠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금리 관련 얘기를 하면서 11월 그 이전부터 제약바이오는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말로만 했던 게 아니라 특히나 제가 정확하게 11월 23일에 여기 날짜 보이시죠? 이 HLB 31,900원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는데 이날 뭐라고 말했냐면 이번 만약에 파동이 생기게 되면은 최소가 박스권이고 돌파했을 때 5만원 부근까지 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한데 지금 어디까지 갔냐? 이후 파동을 돌파하고 무려 50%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고요. 놓쳐갖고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외에도 24년 대박날 수 있는 종목 멤버십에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자, 멤버십 어떻게 가입하시는지 아시죠? 구독하기 옆에 가입 버튼 눌러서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관심 종목 일주일에 한 번 알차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어려운 시장 잘 헤쳐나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HMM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가격을 방어하려는 움직임이 이 자리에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역시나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 될 거예요. 그랬을 때 외부의 평가는 어떤지 우리가 주목을 해보면 좋을 내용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만족스러웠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HMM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냐면 지금 매각에 이제 마지막 단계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림이 이제 HMM 쪽에 쌓여있는 유보금을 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꾸준하게 들려오다 보니까 하림 여기에 대해 반박을 한 이러한 내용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했을 때 핵심은 무엇이냐? 유보금 안 쓸 것이다. 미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투자, 그리고 돈을 쌓아놓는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한 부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해외 주요 기업들을 예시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도 배당 최소화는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이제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향후 미래 기대감을 생각했을 때는 또 괜찮은 부분이다 보니까 주가에는 그렇게까지 나쁘게 영향이 미쳐진다든가 이런 부분은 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증권사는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를 살펴보면 좋은데, 최근에 이제 HMM에 대해서 꾸준하게 증권사에서는 좀 아쉽다라는 발언들이 상당히 많이 들려왔었잖아요. 자, 이번엔 신영증권에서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했냐? 투자 의견은 중립에서 매도로 하향 조정하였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만한 핵심 이슈는 뭐냐면요. 매각 자금이 회사로 유입되는 게 아니라 채권단에게 돌아가 미래를 위한 신규 투자는 오롯이 HMM 자체적인 자금으로 진행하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프리미엄이 얹히지 않은 주당 가치로 이 매각처가 확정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회사의 미래가 그렇게까지 밝지 않다라는 부분을 증명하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좀 아쉽다라고 한 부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증권사에서는 HMM 미래에 대해서 좀 아쉽게 생각한다라는 걸 우리가 참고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운임지수가 낮아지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움직임이 보여지다 보니까 아쉬운 거지만 근본적으로 운임지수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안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그냥 경기가 좀 꺾였기 때문에 이걸 핵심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경기적인 부분만 놓고 보게 된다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저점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물가가 잡히고 있는데 부동산이나 소비 심리를 보면 여전히 높아요. 그래서 골드만삭스부터 시작해서 미국의 주요 IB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S&P 전망치를 이야기하는 걸 보면은 이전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수정을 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이 좀 아쉬운 모습이 어떻게 보면 치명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글로벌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대해서 평가를 좀 안 좋게 하는 시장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인도라는 그 이전부터도 어느 정도 주목을 받았던 이 지역이 다시 한번 꿈틀꿈틀거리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중국만한 인구 규모를 가지고 있는 이 인도에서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중국이 경기를 어느 정도 방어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운임지수가 뭐 단기간에 급등을 한다라고는 볼 수는 없겠지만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주는 데에는 나름 괜찮은 영향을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내내 금리 인하 관련된 내용과 함께 엮어갖고 이런 부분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래도 지금의 이러한 안 좋은 분위기는 조금 풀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단기적인 이슈를 말씀드리면 지금 예멘 지역에서 반군이 계속 지나가는 선박에 대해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수에즈운하를 많은 이 해운 선사들이 이용을 못하고 있잖아요.
네, 이게 좀 길어질 수도 있어 보이고 있습니다. 예멘을 지원하는 것도 이란인데 이란의 핵심 이 군 인사가 이스라엘의 공격 때문에 이번에 한 명 사망하는 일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도 장기화된다면 단기적으로 운임이 조금 올라가는 데에는 도움이 될 것이다 정도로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래가지고 안 좋은 부분도 보여지지만 좋아지는 부분도 보여지고 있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면서 HMM 딱 봤는데 역시나 중요한 건 단기적인 방향성이죠. 그때는 수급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리포트 안 좋잖아요. 근데 기관은 삽니다. 외국인도 삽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직 한 발 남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여기서 이 수급이 계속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한 번 더 올라가는데 긍정적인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매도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더 끌고 가보는 이러한 전략을 취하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은 일단 괜찮다, 외국인 기관 보셔라 말씀드리고, 지지라인은 어디를 봐야 된다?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 241선. 여기가 베스트니까 여기 이탈 안 한다면 걱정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설령 여기서 한번 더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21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여기서는 조금 더 끌고 가봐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기를 이탈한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 찍고 중앙선 이탈했을 때 하단까지 간다라는 부분을 감안을 해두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지지라인은 이렇게 두 가지 널널하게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갔을 때 어떤 걸 봐야 되느냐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일단 최근에 241선 다음 여기 481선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월봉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초록색 라인입니다. 120개월선. 일단 여기까지는 한 번 더 시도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를 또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결국 여기를 돌파 실패하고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이 많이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서 돌파 실패하면 쭉 빠질 가능성은 감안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저항은 120개월선이 핵심 라인이 되겠다. 자, 그리고 거기마저 돌파한다면은 25,000원까지 매물대가 열려 있으니까 그 아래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저 120개월선에서 눌렸을 때 거기가 고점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전략을 재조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나온 내용들 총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 나온 내용을 봤을 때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다. 그렇지만 이 아쉬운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그래도 최소한 내년에 바닥은 좀 찍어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정말 안 좋았다면 수급을 봤을 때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를 과연 했을까? 근데 안 했을 거 아니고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에서 단기적인 흐름은 긍정적일 가능성이 높으니 엮어서 보도록 하고, 지지라인은 맥시멈 21선 보시고, 그리고 올라갔을 때에는 120개월선을 과연 수월하게 뚫는지 이거 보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며, 자, HMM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연말의 끝이 거의 다 보여주고 있네요. 올해 한 해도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